할렐루야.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, 당신의 거룩한 산 이 느보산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네. 주님, 이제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가운데에 저희들이 애굽 땅을 보게 하시고 또 홍해를 건넜던 그 자리를 보게 하시고 또 어제는 시내산을 저희들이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임재하시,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이 귀한 성지순례 탐사 여행을 주님께서 끝까지 잘 지켜주시옵소서. 이 여행 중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우리들을 향한 뜻을 우리들이 깨닫고 하나님의 기쁘시는 뜻대로 온전히 여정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부족한 죄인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이제까지 믿음 안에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모세가 이 땅에서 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기뻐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이 느보산에 올라와 가나안 땅을 바라봅니다. 아버지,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가나안 땅을 우리들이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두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찾아가고 저희들이 은혜 받는 귀한 이 예배의 시간, 또 이 성지순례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, 한민족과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이 말세의 선교의 중심 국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가 선교하는 이 사개국뿐만 아니라 온 땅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때까지 저희들 주의 복음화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실제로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우리를 들어 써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영과 진리로 저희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주님 받아주시옵소서. 이 예배를 위해서 우리 말씀을 전하시는 이 목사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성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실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알고 그 뜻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과 또한 우리 이 여행 중에 우리를 섬기시는 우리 장로님과 또 우리 총무님 그리고 모든 분들, 참으로 주 안에서 이 모든 여행이 하나님의 은혜 충만한 여행 되도록 끝까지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. 주님, 이 예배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성령 충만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